좋은 것으로 주시는 하나님이란, 하나님은 가장 큰 선물인 독생자 예수님을 주신 분으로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 때를 맞게 선하고 유익한 것으로 주시는 분이라는 뜻입니다. 사랑하는 아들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주실 것을 믿고 기도드리시기를 바랍니다. 로마서 8장 32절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야고보서 1장 17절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좋은 것으로 주시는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이 하나님께서 가장 큰 사랑으로 주신 독생자 예수님을 통해 영생을 얻게 하옵소서. 요한복음 3장 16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좋은 것으로 주시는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의 소원대로 좋은 것을 주시사 그의 청춘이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옵소서. 시편 103편 5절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하게 하사 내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 도다. 좋은 것으로 주시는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에게 매일 만족한 마음을 주시사 그의 영혼을 좋은 것으로 채워 주옵소서. 시편 107편 9절 그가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 주심이로다. 좋은 것으로 주시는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과 아리스들이 기도하고 있사오니 가장 좋은 선물을 주시사 그의 자유함을 통해서 함께 기뻐하게 하옵소서. 마태복음 7장 11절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